산막입니다. 아, 참 눈이 하얗게 이렇게 왔네요. 온 천지가 새하얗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또 할 일이 많아요. 글쎄 어젯밤에 그 누리가 새끼를 낳았다고 합니다. 이 서설에 <laughs> 새끼니까, 아, 이거를 이제 뭐 어떻게 좀 뭘 좀 챙겨주려고 하다 보니까 마침 어저께 사온 그 장터 추어탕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금 요걸 이제 밥하고 이제 섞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해야 될 일이, 아, 요놈들 그 저 닭들 잘 있는지, 계란을 몇 개나 낳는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이놈들 밖에 나와 있네. 계란을 제가, 아유, 이걸 어떻게 이렇게 놨나. 아, 이게 엉망이 됐네. 눈이 이렇게 쌓이니까 이게 처져서 그렇구나. 아이고, 들어보자. 저기 지금 한 개가 있죠. 저기 하나밖에 없네. 아, 일단 끌어보자. 아, 또 하나 또 있네. 한 개. 저기. 음. 두 개. 저 안에 또 있을게. 나와봐, 나와봐. 오, 이것들이 계란 하나도 안 났어. 하나, 두 개밖에 없네. 뭐, 모이는 있고. 됐다. 하, 요 두 개를 애들 줘야지 뭐. 누리가 이거 좋아하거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들고 이제 가야 합니다. 아이고, 추워라. 장갑을 낄 거랬나. 장갑을 끼고 들고 누리는 데까지 갑니다. 아이고, 눈이 기가 막히게 쌓였네. 아. 대백아, 그 누리 거기 있냐? 아이고, 저놈아. 기가 막히네. 누리야, 설아, 설아. 오늘 새벽에 여, 여기 있는 그 인수 어씨한테 전화가 왔는데 새끼를 낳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찾으러 왔는데 소리가 들리긴 한데 어딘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한참 헤맸습니다. 들려. 설아, 설아.
아이고, 우리 설이, 이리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새끼야. 먹어, 먹어, 먹어. 얼른 먹어. 먹어라. 먹어. 얼른 먹어. 설아, 먹어.
원두막 그 낙엽이 이제 쭉 쌓인 걸 쭉 모아가지고 바람 안 들어가고 비 안 맞고 이런 곳에 이제 새끼를 이제 낳은 거죠.
보이지도 않아.
확인하기 어려워요. 이게 어른이 들어가기는 지금 너무 이, 그, 저 바닥이 지금 젖었고, 그래서 이불을 깔고 제가 기어서 이렇게 들어가서 겨우겨우 이제 확인을 합니다.
아이고, 저 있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야, 또 가보자. 누리야, 너 이거 안 먹었지? 누리야, 누리 어디 갔어? 어? 누리 어디 갔어? 아이고, 안 보여, 안 보여. 누리야, 아빠 왔어, 아빠. 어? 어디 갔어? 어디 갔냐? 새끼들 좀 보자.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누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봐. 새끼 좀 봐. 일로 와, 일로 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새끼들 어디? 아유, 저기 있구나. 보자. 옳지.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이, 가만있어. 아이, 가만있어. 아이고, 가만있어 봐. 아이고. 아이고, 하나, 둘. <laughs> 아, <laughs> 아이고, 그래. 아이고, 이놈들아. 아유, 추워. 몇 마리야, 이게.
아, 이 진입이 쉽지 않아서 몇 마리인지 확인이 지금 안 되네요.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제가 보기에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아이고.
그저 한 서너 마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나마 다행입니다. 한 여덟 마리 나왔으면 이것도 지금 어떻게 분양할지 대단히 이제 걱정되는 일인데, 아무튼, 아, 순산을 했으니까 다행이네요. 이따 보고 오면은 미역국하고 이제 끓여줘야 되겠습니다.
좀 먹여야지. 어, 옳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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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어. 아이고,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옳지, 착하다. 아이고, 착하다. 이놈들. 아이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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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옳지. 예뻐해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누리, 장하다. 설이다, 설이. <laughs> 이름도 헷갈려. 아이고, 그래, 그래, 알았어. 아, 눈이 예쁘게 왔어요. 어쨌든 새로운 생명이 태어났다는 것은 좋은 일이죠. 번거롭긴 하지만 그래도 새 생명이니까 좋은 곳에 이제 분양할 수 있도록 저거 해야죠. 여기는 참 새끼들이 분양도 잘 돼. 옛날에 그 저 누리 있을 때는요, 여덟 마리씩 그래 세 번을 낳더라고. 일 년 걸러서. 그 스물네 마리였어요. 다 이제 분양을 했는데 다 들어가서 잘 살고 있습니다. 얘들도 이제 좀만 떼면은 한 삼 개월, 그러면 지금으로부터 오월 달쯤 되겠네요. 날도 좋다. 그때 제가 또 분양을 또 할 겁니다. 아, 설경이 끝내주네. 이따가 시간 되면은 저 계곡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어요. 기가 막힌 설경이 펼쳐질 것 같은데 돈 주고도 못 보는 광경이지. 이 맛에 산막에 옵니다.
자, 이제 점심 먹고 고구를 픽업하러 이제 나가야 될 겁니다. 이렇게 하루가 갑니다. 권대욱티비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